이제 나흘밖에 안 남았습니다. 트럼프가 통보한 25% 관세 폭탄 얘기입니다. 일본에 이어서 유럽연합 EU도 오늘 오전에 15%만 관세를 받기로 트럼프와 합의를 마치면서 우리 정부의 부담도 더 커지게 됐습니다.
They are going to agree to invest into the United States $600 billion more than they're investing already. So they're investing a large amount of money, but they're going to invest an additional $600 billion. We are agreeing that the tariff straight across for automobiles and everything else will be a straight across tariff of 15%. Well, I think it's, I'm going to let you say, but I think it's the biggest deal ever made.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ery much.
Congratulations.
트럼프가 거의 주도하면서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 그 옆에 앉아있는 이 여성이 누구냐면 유럽연합의 집행위원장입니다. 유럽연합을 대표하는 사람인데 표정이요. 굉장히 떨떠름해 보입니다. 그 옆에서 트럼프는 자랑하듯이 발표를 한 거고요. 저게 냉혹한 국력의 차이고 외교의 현장입니다. 자, 이제 우리 차례입니다. 보시죠. 미국 자동차 시장에서 우리의 최대 경쟁 상대가 방금 보셨던 EU와 유럽연합과 그 앞서서 관세 협상 체결 일본입니다. 특히 일본과 독일이 모두 자동차 관세를 15%만 받게 됐는데 우리가 만약에 앞으로 남은 나흘 동안 협상에 실패한다면 관세 25%를 때려맞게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그 현실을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미국 시장에서요, 같은 동급으로 평가되는 차량들입니다. 우리 현대 소나타와 일본 도요타의 캠리입니다. 자, 지금은 26,900달러, 28,700달러. 우리 소나타가 1,800달러 대당 우위를 보입니다. 싸다는 거죠. 그러면 시장에서 당연히 경쟁력이 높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만약 나흘 뒤에 우리가 협상 실패해가지고 관세 25%를 때려맞게 된다면 어떻게 되는가?
우리 소나타는 33,625달러, 도요타 캠리는 33,005달러. 우리 현대차가 더 비싸지는 겁니다. 다음이요. 이번엔 독일로 보죠. 이 현대차의 제네시스가 또 맞상대하고 있는 게 벤츠의 E클래스입니다. 지금은 57,100달러, E클래스 62,450달러로 대당 5,350달러가 우리 제네시스가 더 쌉니다. 그래서 경쟁력이 있는 거죠. E클래스 살 바에 제네시스 사겠다. 왜냐? 기술력도 좋은데 싸기까지 하니까. 그런데 25%를 때려맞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71,375달러. E클래스 71,817달러. 뭐 400달러밖에 차이가 안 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미국 시장에서 어떤 선택이 나오겠습니까? 설주완 변호사님.
네.
뭐 뻔한 결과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이게 더 문제는 이 관세 25%라는 게 맥시멈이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 이상일 수도 있다는 얘기를 분명히 트럼프 대통령이 했습니다.
그렇군요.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25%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본에 이어서 EU까지 지난주와 이번 주에 오늘까지 이어서 전부 다 협상 타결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우리나라가 지금 협상을 진행 중이긴 합니다만은 어떤 협상을 좀 서두르지 않았다라는 부분이 조금 패착은 아닌가라는 지금 조심스러운 예측이 나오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왜 그러냐면 일본과 EU가 어느 정도 기준이 돼버렸습니다. 이제 관세 15%에 합의하는 대신에 만약 투자 금액이 미국에서 원하는 만큼의 어떠한 기준에 못 미친다라고 했을 때는 관세를 낮출 수가 없다는 얘기가 나오게 되거든요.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방금 봤듯이 특히나 미국 시장에서 현대자동차가 팔고 있는, 그리고 제일 타격이 많이 오는 것이 지금 자동차 반도체거든요. 그렇다고 한다면 가격 경쟁력이 상실된다고 한다면 미국에서 그만큼 손해가 발생할 수밖에 없고 그로 인해서 수출이 막힐 수밖에 없거든요. 또 문제는 뭐냐면요. 이 관세를 피하기 위해서 현대자동차는 지금 미국에 10조 이상의 돈을 들여서 미국 공장을 짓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에서의 일자리는 그만큼 축소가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것은 온전히 우리나라 국민에게 손해로 다가오는, 피해로 다가오는 것밖에는 안 된다는 얘기밖에는 안 되거든요.
예.
그렇다는 면에서 관세 협상을 좀 서둘렀어야 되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물밑 접촉을 하고 있고 산업부 장관이라든지 각 처의 장관들이 가서 지금 협상은 진행은 하고 있습니다만은 어떠한 미국 정부, 특히나 트럼프 정부와 어떤 유의미하게 어떠한 그 선을 댈 수 있는, 그리고 어떠한 얘기를 나눌 수 있는 어떠한 그 인사가 보이지 않는다라는 부분에서는 상당히 지금 우려가 깊어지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윤준희 의원님.
예.
정말 한시가 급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정부가 미국 측과 또 협상할 수 있는 날이 많지 않다고 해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관세 25% 그대로 맞게 되면 일본 차의 가격이 역전되는 상황입니다. 우리 지금 주가가 뭐 굉장히 좋다, 코스피가 뭐 화랑이다 합니다만 이거 사실 우리 기업의 경쟁력과 뭐 성과로 이어진 게 아니라 뭐 상법 개정이라든지 새 정부 출범 같은 그 기대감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런데 정말 실제로 이렇게 수출 현장이 타격을 크게 맞게 되면 그 주가도 지금 당장 큰 손실이 날 거다라는 전망도 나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병 주고 약 주고에 약이 없고 계속 병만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대차 같은 경우는 북미 시장의 실적이 정말 중요하죠. 대형차를 선호하는 북미 시장에서 얼마나 현대차가 선전하느냐가 사실 현대차의 세계 시장의 실적을 견인하는 하나의 그 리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북미에서 일본 차량이나 독일 차량에 비해서 실적이 상당히 저조해지기 시작하면 이거는 이제 주가는 물론이고 현대차의 여러 협력업체, 관계 업체들까지 전부 엮여서 코스피에 상당한 타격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더 센 상법 개정안을 논의한다든지요. 아니면 노란봉투법을 더 늦기 전에 처리해야 된다. 지금 계속 채찍만 주고 정말 기업들에게 줘야 될 뭐 상속세에 대한 개선이라든지요. 법인세에 대한 추가적인 완화 문제라든지 아니면 중대재해처벌법에 대한 어떤 개혁, 이런 정말 중요한 현안들은 모두 무시하고 계속 기업들에게 더 얼마를 쏟아낼 수 있느냐 압박만 넣고 있어요.
예.
이렇게 되면 기업들은 사실은 투자를 위축하게 되는 것이고 고용도 줄어들고 그만큼 국민들의 먹거리가 어려워지는 것이죠. 그리고 저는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이게 미국이 EU와 일본을 접근하는 방식과 한국을 접근하는 방식을 같을 거라고 생각하면 크나큰 오산입니다. 이건 우리 국민들께서 아셔야 되는 게 EU는 어쨌든 나토를 중심으로 미국과 안보적으로 경제적으로 완전히 긴밀하게 연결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EU도 하나의 껄끄러운 파트너 중에 하나예요. 일본도 마찬가지입니다. 미일 동맹은 정말 역대 최강의 우방으로 계속 유지가 돼 있습니다. 근데 이 와중에 이 이재명 정부가 하고 있다라는 이른바 균형 외교, 이것이 이재명 정부가 혹여나 친중으로 갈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불필요한 오해를 주는 순간 미국은 더욱더 협상의 지렛대를 높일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럼 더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전승절 참석 문제라든지 이런 정말 미국이 핵심적으로 생각하는 문제에 있어서 이재명 정부가 똑바른 입장을 취하지 않는다면 결국 이 관세 협상은 계속 공전을 거듭할 겁니다. 이것이 국익을 얼마나 훼손할 것인지 지켜보면서 이재명 정부가 빨리 미국과의 어떤 동맹 강화, 한미일 공조에 조금 더 공을 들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